된다며 저게 저.
지금 내 친구들 전화 간대요. 내 친구한테 물어보려 했는데 내 친구들 전화 간대.
전화가 안 돼?
응, 내 친구가 전화 간대요.
삐졌나 보다.
아유, 뭐 어디서 술 먹고 있겠죠, 또. 오늘 뭐 동생 결혼식에서 뭐 여기저기서 뭐 술 먹고 있겠죠, 뭐.
그렇겠지.
어차피 같은 거기 조선 그쪽 그 사람들이니까 술 먹고 있을 거야.
야, 뇌리끼리 한 개. 또 영상을 하나 만들어야지. 자, 시청자 여러분, 함백산 도깨비네 화목난로에 아유, 노릇노릇 익어갑니다. 곱창이 익어가고 삼겹살이 익어가고. 먹어보자.
한 2, 30분만 먹고 우리도 가자. 나만 봐.
알았어.
집에 가서도 먹어야 되니까.
아버님 때문에 못 가. 아버님 때문에 오늘 못.
아버지 또 비빈다잉.
아예 알았습니다. 맞춰야지.
<laughs>
선생님.
응, 좀 먼저 먹어.
먹어보자.
너무 깨끗해.
난 또.
먹어봐.
맞춰야 돼.
응. 이모니요?
먹고 가자, 신랑.
응.
아,
아, 뜨거워. 야, 뜨거워 죽겠다. 구울 때 고생을 좀 했지. 응, 자, 너 익은 거 줄게, 자. 밥 먹지 말아라. 아, 익었다고. 아, 익었어.
아, 노리끼리 하게. 오늘 어떻게 색깔을 내야지.
그렇게 제가.
자, 오늘 이 근처에 우리 장조카가 살고 있는데 갑자기 고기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좁은 부엌에 둘러 앉아가지고 곱창을 먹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그냥.
요거 태백의 해초곱창.
음, 맛있냐?
그럼 뭐.
괜찮지? 우리 아들도 많이 먹어.
응. 많이.
이게 돌에 갖고 먹으니까 확실히 달라.
응. 응, 뭐, 숟가락 먹어. 아니, 난 집 와서 먹을 거야.
아버님 때문에.
준아, 우린 지금 저녁 때우자.
응. 오늘 저녁.
음, 음,
고기도 줘봐라. 야. 고기는 날 줘. 곱창은 좀 더 있어. 아우, 고기 되게 두툼하네.
이거 맛있다, 야.
응, 고기 두툼한 게 뭐.
마누라 해달라는 건 잘해줘야 돼. 나중에 원망 받는다니까. 응? 소연이 났을 때 뭐 제대로 챙겨주지도 않고 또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면 골치 아파.
자. 아이, 니 먹고. 서서 먹어. 자, 아니, 너 먹어.
아, 자글자글.
할머니랑 맛있다.
자, 오늘 금대봉골에 온도가 최고 영하 14도까지 떨어진 것 같은데.
더 춥다야.
도깨비 집에 난로가 화끈하게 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우, 어이구, 뜨거워.
역시 화목난로에 구워 먹어야 돼.
응, 됐어.
그죠? 많이 먹어.
갈까?
어?
갈까?
아니, 좀 더 먹어.
좀 더 먹고 가.
좀 더 먹어. 아버지 애 보고 있으니까. 어차피 지금 온지 한, 얼마?
아, 그럼 뭐 끝내는 고기 좀 먹는다는데 뭐 봐도 여기.
안 되면 네가 가서 먹고 있어. 내가 가서 좋아하면은 네가 또 전화하면 되잖아. 와 이러면 되잖아. 내가 아버지 좀 이거 꾸다가 나 간다. 꾸다가 먹고 와. 어차피 저거 고기 구우려면은 고기 익으려면 또 걸려. 그러니까 그때까지 먹고 있으라고. 또 와서 또 이러지 마라. 참 작은 아버지 집에 참 많이 썼는데 이러다 또 이제
<laughs> 먹다 왔느니 뭐
그냥 먹었어요, 이런데.
그러다 맛이 떨어졌다고. 또 배불러요. 못 먹지 말고 또. 밥 먹어서 못 먹고 배가 좀 많이 부르네 이러면 또 아버지 삐진다잉.
돌아갖고 먹으면 확실히 맛있어.
근데 석쇠구이가 맛있는 건 팩트라고.
조금 갖고 가.
아, 또, 야, 어? 예.
근데 누나 이거 먹다가 냉동고기는 못 먹겠다 이제.
그래서, 예.
얘는 직접 썰어 또 하는 거거든.
아,
생삼겹.
그 사이에 갔다 오신 거예요?
아니 할머니 약도 사올 겸 해서.
아, 어디가?
어때?
아, 오케이.
할머니 소식 못한대.
야야,
아, 못해. 연사에서 그건 다 아는 건데 뭐.
새벽 가면 약 좀 사와라, 이제.
다 아는 건데 뭐. 아, 뜨거, 씨.
이거 그거 있어야 돼, 그.
가. 가, 가. 내가 구울게.
그래. 그래, 먹고 있어.
가.
난, 니또 꾸다 또 뒤인다 또. 좀 저는 먼저 가서 아버지 또 혼자 또 촬영을, 아버지 촬영하게 있어갖고 안 되겠다.
곱창 가져와. 곱창 가져와, 곱창.
가, 가.
응.
빨리 가. 애 울어.
애는 뭐.
애 자꾸 자꾸 깨워 그래. 자나 좀 알아서 일어나지.
곱창도 먹어, 곱창도 얼추 익었어.
살짝 건드려서 그래. 애가 우는 거야. 빨리 가.
불쇼.
애 나는 그러면 빨리 가.
아, 뜨거워, 씨.
울어.
농락이 뜨겁네. 아, 뜨거워.
와.
아, 나물을 얼마나 넣길래 이 뜨거워요.
아버지 못 맞춰서 그래.
오.
아니, 일부러 화끈하게.
와, 이거.
벌써.
빨리 가.
얼굴 다 움직인다, 이거.
<laughs> 이거 뜨거워.
자, 이거 또 해라, 이거.
얼굴.
뭐가? 냄비는 거기 있어.
어?
냄비는 저기 있다고.
응, 하나 먹고 와.
그냥 하나 먹고 가자. 이만한 김치도 먹고 가지. 곱창하고.
우리 막장이 나갈 때까지나.
막상 나와야 돼?
응.
빨리 가.
전화할게.
응.
응. 아, 어떻게 고기도 못 먹고?
나 이제 어차피 내일 먹으면 돼요.
에이, 또 성격도 하여튼 참. 에이.
거짓대로 거짓대로.
갔네.
다 똑같아.
그지런히 좀 먹었어.
네.
뭐요?
아, 할머니 이런 거 잘 드시나 보다. 엄청.
아, 찢어서.
아, 진짜서요.
구워 먹는 거는 치아가 안 좋아서 안 되고. 뭐.
아, 이거 먹고 싶어하고. 너무 먹었어.
근데 이게 저 전기 같은 데 구워 먹으면 이 맛이 안 나.
그래서 정한 오빠는 바쁘겠지 하고 안 갔거든요.
아이, 잘했어. 난 뭘 까맣게 모르. 쉽게 말하면 너희 형수가 요새 우리 꼬먹은 거 보고 놀래, 먹고 싶었대. <laughs> 유튜버상에 보고.
돌에 구운 게 훨 맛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래.
아버지 싫어해요. 여기 꼬는 거 싫어해요.
아, 그래요?
어.
누가?
아버님요.
아니, 뭐, 싫다고 먹으면 그냥 막 먹으면 되지, 마.
고기판 있잖아, 고기판. 고기 좋아하고 이런 거 싫어해.
없으면 못 먹지, 뭐.
아버님 데리고 오라, 아버님 오세요. 그러니까 싫어.
안 간대?
아버님. 이거 싫어해.
와, 여러분, 이 노리끼리 함. 금대봉골에 어제 마이너스 15도 가까이 떨어졌는데, 화끈하게 화목난로가 타고,
어, 싫어, 싫어.
옆집에서 한 사람이 와가지고 우리 식구들하고 같이 이렇게 삼겹살 곱창 파리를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고, 이거 참.
어, 싫어, 싫어.
어우.
어, 싫어. 어차피 밥도 해놨어, 괜찮아.
어이, 불쇼.
화력이 너무 세도 문제네.
진짜 없어요.
아.
아, 그래도 이게 좋아.
제 장점이 있으면 단점도 있어서.
맞아. 아, 우리는 아주 저녁 삼아 먹는 거야. 검대봉골에 겨울이 깊어가고 화목난로에는 곱창과 삼겹살이 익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이 노랫길 참 오메.
이거 잘 만들었네요.
난로?
네. 어떻게 만들었어요?
이건 원래 이런 용도로 나름대로 연구했어. 말 고기도 구워 먹고. 근데 돌이 얹어서 실제 되는지 안 되는지는 몰랐는데 해보니까 되더라고. 아니, 수연이 엄마 살 많이 쪘지?
맛있었어.
쪄야 돼. 수연이는 좀 약했어. 그죠?
놀래요.
저기 친정에 가면 놀래지?
먹으면 원래 약해요. 아니요?
안 놀래?
안 놀래요.
얼굴 딱 보기 좋게 살 쪘어.
안 샀었어요.
야, 너 살이 왜 그래? 좀 많이, 많이 쪘나, 안 그래?
안 그래요.
얼굴 통통하니 보기 좋다 뭐 이러는가? 뭐? 아무 말 없어?
네, 아마 콩콩하나 이런 거.
무관심?
아,
야, 곱창이 노릇노릇. 어이. 아, 저녁에 우리만 먹어서 이거 너무 미안한 마음이. 아.
아, 죽겠다. 얼굴 익는 느낌이.
아.
야.
아니, 곰탕 맛있네?
응?
곰탕 맛있네?
맛있지?
우리 집에서 한 거 찌개서 못 먹어.
음.
이건 안 찌개요.
쫄깃쫄깃해. 음.
근데 저거는, 아, 요리 사는 게 찌개서 못 먹더라고요.
음.
맛있네, 곰탕. 어디 거예요?
곱창?
네.
해초곱창. 좀 전에 해초곱창 갔는데 사왔는데, 요즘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팔려가지고, 팔 게 없어서 못 줘서 미안해서 죽으려고 하더라고.
아, 이게 더 맛있다.
그때 손님이
딴 걸 못 먹겠더라고요. 너무 질겨서.
음. 테이블에 꽉 차 있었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내가 애들 왔을 때 좀 구워주려고 달라 했거든, 4만 원씩. 그 말하자면 물건이 다 떨어졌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아이고 사장님 한 주먹.
아버님 좋아하겠네요. 곰탕.
응.
아버님 찌개서 못 먹는다 그래갖고.
아니 수영을 막 입에 맞아.
응.
음.
이거 좀 다 먹고 여기 있는 거 먹고 대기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아유.
아,
여기서 이래서 여러 명이 먹으면 막 넘어간다니까.
곰탕 맛있네.
안 먹어.
아버님 똑같네. 아버님도 그때 우리 신랑 게 너무 찌개다 그래갖고.
음. 애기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든데.
아, 진짜 힘들어요.
그 옛날에
아,
8명씩 9명씩 어떻게 키웠겠나.
나는 하나 더 넣고 싶어서 안 낳고 싶어.
아유.
지금도 힘들어요.
국가가 민족에서 하나만 더 낳아. 그 하나는 외로워 안 돼. 내가 뭐 이렇게 저렇게 할 입장은 아닌데, 내가 야들,
아, 우리 신랑 사는 거 봐서요.
하는 거 봐서,
하는 거 봐서요.
네.
음,
요즘에는 낳고 안 낳고 시점이
하는 거 봐서요.
산모 입장에서 제일 많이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사실.
음,
하는 거 봐서요. 우리 딸내미 보험한 들었거든요.
음.
25,000원인가?
아, 들어야 돼.
그런데 뭐 나오고, 우리 신랑 지금 보험 나가고, 차 보험 나오고, 내 거 보험 나오지, 내 것도 나가지,
음, 음, 음,
차 보험 나가지. 어, 왜 모자라요?
음.
형. 근데 형은 숨 안 먹으면 돼. <laughs> 근데 그게 돼요?
그럼, 직장 생활하면 안 먹을 수도 없어.
모임 가면 또, 그렇게 또 내야 되지.
그렇죠. 또 대소사 있으면 또 경조사비 내야 되지.
타불었네.
응.
죽을 지경이 맞지.
그냥 우리 신랑에다가 봐서.
음.
마누라 알아서 하라고.
내 형도 말은 그렇게 해도 하나 더 낳으면은 엄청 힘들어 할걸요?
아유,
지금 하나도 벅차하는데.
고집, 엄마 고집 뜨는데.
또 막 애 새로 낳으라고 하면은 주변에서 딸 말고 아들 낳으라고 막 아직도 그런 게 남아있어갖고 없을래 없을 수가 없어.
봐요. 잘 짜고요. 생각 좀 해봐.
곱창 몇 점만 더 넣어라.
아니요. 괜찮아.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그 태백의 유명한 해초곱창입니다.
좀 Flashlight 켜지니까 좀 잔인한데. <laughs> 근데 사람들이 이런 거 보고 그걸 혐오 뭐 이런 걸로 할 수도 있어.
혐오?
네.
아이고, 별 사람이 다 있어. 그 신경 안 썼대. 아이고, 나 원. 아니, 상상이 안 가는 사람들이 있다니까.
이거 좀 먹고 가야 되겠다.
삼겹살을 왜 먹냐 이런 사람도 있어.
아버지 기다려서 가야지.
아이, 몇 개는 더 먹고 가. 신랑도 있는데 뭘 그래. 모처럼 왔는데.
너무 그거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럼. 아, 며느리가 맨날 집에 있으란 법이 있어. 근데 와서 고기도 좀 먹고 힘을 내야지 애를 키우지.
좀 더 드시자. 아니 뭐 여서 먹거나 저서 먹거나 먹는 건 똑같은데 뭐 어때?
그럼.
여서 먹었다고 뭐라 할 거면 뭐 이상한 사람이지.
맞아. 음.
어머니 되게 피곤해요. 아버님이 뭐 끓여야 돼. 밥 줘.
또 11시쯤 일어나셔가지고 라면.
응. 어머니 일단 주무셨어요.
음.
어머니 라면.
음.
밤에 라면 드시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어떻게 안 하셨냐?
어머니는 어머니 잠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렇지.
근데 어머니 그 맞춰줘야 되니까.
음.
그래갖고 몸이 아프신 걸 수도 있죠.
그렇지.
근데 어머니는 잠 안 와갖고.
아, 오늘 화끈하게.
그래서 어머니 아버지 먹고 난 조금 누워요.
자자자 자자자.
조금 누워요 어머니는.
음.
근데 어머니 그 맡아주는 일이 피곤해요.
그럼.
그 엄마가 천사예요, 천사.
아,
<laughs> 누가
하는 사람 없어. 해주는 사람 없어. 어머니밖에 없어.
맞아.
내가 못 맞춰요.
오.
아까 나 밥에 그 깨서 올린 밥 있잖아요. 그거 올렸거든요.
음.
밥이 탔어요.
음.
에?
밥 탔어요.
밥을 찼다고요?
내가 밥이 탔어요.
아.
밥 하다가. 그래 꺼야 되는데 모르고 계속 놔둔 거예요.
아, 아니 옛날에 진짜 기가 막혔던 게 사건이 많잖아요.
음.
밥이 탔어요. 근데 어머니는 잘하더라고요.
음. 음.
나는 그냥 불을 못 먹지. 근데 밥이 많이 안 탔는데요. 느낌만.
음.
밥 탄 건도 맛있어요.
근데 아버님 좋아하던데요?
그 아빠 누룽지 좋아하셔갖고.
어. 누른지 받았다.
아, 수현이는 근데 별로 우는 것도 없고, 아가.
가봐야 알아요.
그래, 그럼 맞아.
확실히 묻는 건 없는 것 같아.
커봐야 알아요.
맞아. 예, 그래도 조금 좀 순한 편이야, 뭐.
이게 색깔이 짙어갖고 익은 건지 안 익은 건지 모르겠어.
이거 같은데.
이 정도 열기에는 한 두 번 뒤집으면 그냥 먹어버리면 돼. 뱃속에 들어가 다 소화된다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 뭐 곱창이 뭐 위생이 안 좋다고 먹지 말라. 불에 다 익는데 뭘 안 좋기는 뭘 안 좋아. 그렇잖아.
그분도 드리면 먹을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아니 우리 주변에 보면 뭐 먹지 마라, 이거 먹지 마라, 저거 먹지 마라 하는 사람 많은데, 아, 뭘 먹고 사냐고. 먹고 죽은 놈이 때깔이 좋다고 막 먹는 거야.
여기 고양이 엄청 많아. 옛날에 사람 졸졸 쫓아다니는 야생 고양이 한 마리 있었어요. 그때 오셨어야 되는데.
진짜요?
<laughs> 뭐 생판 모르는 고양이였는데
내가 늦게 왔어.
애가 근데 살이 두둑이 쪄가지고 누가 키우던 거였는지 얼마, 얼마 전에 보니까 죽어있더라고.
어, 어, 곱창 너무 이거 냄비에 구워야 되겠는데요?
막 터지고 난리 났어. 또 올려야 돼.
야, 한도 끝도 없이 먹겠네. 우리끼리 한 게 이거 너무 가까이 갖다 대니까 과열로 퍽 꺼지더라.
네.
그동안 찍은 것도 날아가는 것 같던데.
네, 맞아요.
요전에 영상이 하나가 날아가 버렸는데 과열로 나는 갑니다 이러더니 그냥 가버리대.
네, 핸드폰 온도가 80도 넘으면 꺼져요.
음,
하하.
100도면은 CPU가 높기 때문에.
음, 맛있다. 아, 곱창 더 맛있는데?
여기서 먹고 가서 큰 집에서 뭐라 하면은 말씀하세요.
이제 꺼내야 되겠다. 아, 밥 다 해놨어요.
음.
깨끗하고 올려놨어요. 해주면 고맙구만.
아니, 조카한테 요자 붙이면 안 돼. 응?
네?
조카한테 요자 붙이면 안 된다니까.
네, 알겠습니다.
완전 반말은 그렇더라도 요 이러면 안 돼.
그죠? 그러니까,
형의 신랑의 동생인데.
그러니까.
이제 소연이도 한 1, 2년만 지나면 이거 먹자고 돼야 될 거야. 그죠?
<laughs> 1, 2년요?
나도 주세요. 나도 주세요. 이러면서.
그때 이야기를 할 수 있으려나 못하지 않나요?
아니요, 금방이야.
금방이에요.
자, 내년 이제쯤 되면 뛰는 게.
현중이가 4살 때 말을 뗐는데.
그랬나?
네.
야는 지금 막 설라고 그런다니까?
아니, 그건 봤어요.
응.
애가 저만 보면 좋아하더라고.
뒷다리에 막 힘을 막 주고 막 이래 설란다니까?
수현이가 저를 무지하게 좋아해.
딱.
그래도 상병 전역하고, 아, 상병 진급하고 나니까는 눈치가 안 보여서 참 좋네.
와, 색깔하고는. 자, 가만히 있어봐. 상추에다가 탁 싸서. 상추에다가 곱창을 한 절음 넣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볶은 고추를 좀 얹습니다. 그 다음에 밥을 약간 얹습니다. 마늘 다 먹었네, 누가? 아.
아, 잘해봐, 잘 해먹네요.
<laughs> 남은 거는 꾀밖에 없습니다. 꾀. 응? 꾀. 자, 앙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 저녁이 깊어가는, 겨울이 깊어가는 금대봉골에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몇 명이 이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삼겹살과 곱창을 구워 먹으니 천국이 따로 없도다. 에이, 끝났다. 음?